취업 성공 내일 찾기 프로젝트 2 남양주 청년 취업박람회가 10월 24일 경북대학교 남양주 캠퍼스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청년 취업박람회는 남양주 청년층의 실업률을 해소하고 관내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개최됐습니다.
남양주 일자리센터에서는 평소에도 이제 구직자들의 취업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청년 취업률이 지금 사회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 이래서 그들의 취업을 돕고자 남양주에 있는 기업들을 발굴해서 거기에 이제 구직자들을 알선해서 이렇게 청년들의 실업률을 높이고자 저희가 이런 행사를 주최하게 되었습니다.
경북대학교 메인 캠퍼스에서 진행된 이번 박람회에는 약 60여 개의 구인업체가 참가해 청년층의 구직을 유도했으며 이 중 40여 개의 업체에서는 현장에서 이력서를 접수한 뒤 직접 면접을 진행하기도 해 취업을 희망하는 청년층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관내 인력난과 취업난을 해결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박람회를 통해 구직자에게는 능력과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제공하고 기업에는 우수인재 채용과 기업 홍보의 장이 되었기를 바라봅니다.